이 번입니다. 다음 주어진 문장을 영작할 때 바른 것을 모두 골라라. 자, 여러분들 이 문장이 만약 서술형으로 그냥 딱 쓰라고 나왔어도 여러분들이 바로 쓸 수 있어야 돼요. 일단 여러분들 하면 할수록 더 뭐뭐 해진다 라는 구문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the 비교급, the 비교급이라고 우리가 배웠어요. 그쵸? 네, the 비교급, the 비교급 구문이라고 배웠는데 이렇게 사용해도 되고요. 자, 두 번째는 우리가 접속사 as가 있습니다. As는 뜻이 굉장히 많은 친구예요. 뭐 때문에라는 뜻도 있고 뭐뭐 하는 대로 아니면 뭐뭐 할 때 등등 많은데 우리가 뭐뭐 하면 할수록 할 때 이 as를 사용해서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주어 다음에 이제 뭐 동사, 주어 다음에 동사 오는데 이 부분도 그렇고 이 부분도 들어, 그렇고 네, 비교급은 들어가 있어야 돼요. 뭐 하면 할수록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many much의 비교급이죠. 그 다음에 여기서도 더 가까워진다. get closer 이런 식으로 써줘야 됩니다. 네, 일단 일 번은 지금 그 부분을 고쳐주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는 the 비교급, the 비교급이네요. The more, the more failures you experience, 그죠? The closer, the closer, 비, the 비교급이죠. You get to success. 여러분들 the 비교급, the 비교급에서 기억해야 되는 건요. 이 more이 명사를 꾸미는 그 형용사의 의미를 가질 때는 more 명사는 같이 움직여요. 이렇게 more failures 다음에 주어 동사. 알겠죠? 여기서 the more 다음에 you experience failures 하지 말고 more failures 주어 동사 이렇게 되면 됩니다. 일단 이 번은 완벽하게 맞는 문장이에요. 이 번. 이 번은 영작 맞습니다. 삼 번 봤더니 삼 번 봤더니 너는 경험해 the more failures, 더 많은 실패들, you get to the closer success. 더 가까운 성공에 갈 수 있어. 자, 삼 번이 틀린 이유는 여러분들 아무런 접속사가 없이 문장이 지금 쉼표 하나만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쵸? 여기다 뭐 and를 넣어주거나 아니면 as를 써주거나 둘 중에 하나를 해줘야겠죠. 그러기 때문에 틀렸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삼 번은 틀렸습니다. 그리고 the 비교급, the 비교급 구문이 아닌 이상 이렇게 the가 가운데 이렇게 나올 수 없고요. 자, 사 번 the 비교급 구문인데 자, the more failures you experience 여기까지는 이 번과 동일하네요. 근데 봤더니 the 비교급을 썼는데 the 비교급 보이지 않습니다. 안 되죠. 꼭 맞춰줘야 됩니다. 오 번은 as를 썼는데 as you experience more failures, you get closer to success. 완벽하네요. 오 번입니다. 정답은 이 번이랑 오 번.
다시 한 번만 정리하겠습니다. 자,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 해지다라는 표현은 두 가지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크게. 물론 이제 상황에 따라서 더 많이 만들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the 비교급, the 비교급 구문을 쓰고요. 그 다음에 접속사 as를 사용해서 as 주어 동사, as 주어 동사 나올 수 있는데 그때는 이렇게 closer 비교급이 들어가고요. the는 들어갈 수 없다는 거, 여러분들. the는 들어갈 수 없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답은 이 번과 오 번이 되겠습니다.